오늘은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7개 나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2025년 현재 이들 나라는 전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각기 다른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7위는 브라질입니다. 인구는 약 2억 1천만 명입니다. 남아메리카 최대의 나라이자 아마존 열대 우림과 활기찬 문화를 가진 곳으로 유명합니다. 6위는 나이지리아입니다. 인구는 약 2억 3천만 명입니다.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이며 놀라운 경제 성장과 젊은 인구 구조를 자랑합니다. 5위는 파키스탄입니다. 인구는 약 2억 4천만 명입니다. 남아시아에 위치한 이 나라는 이슬람 문화의 중심지 중 하나이며 다양한 민족과 언어가 공존합니다. 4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. 인구는 약 2억 8천만 명입니다. 수많은 섬으로 이루어진 이 나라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동남아시아의 중요한 국가입니다. 3위는 미국입니다. 인구는 약 3억 4천만 명입니다. 북미 대륙의 강대국으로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융합된 나라이며 세계 경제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2위는 중국입니다. 인구는 약 14억 2천만 명입니다. 놀라운 경제 성장과 함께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가진 곳입니다. 대망의 1위는 인도입니다. 인구는 약 14억 3천만 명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이며 다양한 언어와 종교, 문화를 가진 곳입니다. 엄청난 경제 성장과 함께 세계 무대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인구가 많은 나라들을 살펴보니 각 나라의 역사, 문화, 경제에 대한 흥미가 더욱 커지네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.